안녕하세요. 월급으로 투자하는 월투입니다. 오늘은 경제적 에어백에 대해 소개하려 합니다. 에어백, 우리가 흔히 아는 그거 맞습니다. 교통사고가 났을 때 충돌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죠. 투자에도 에어백이 필요합니다. 주식에 관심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복리의 마법, 스노우볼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내 자산이 불어난다는 것이죠. 이런 효과를 얻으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시간과 규모입니다. 에어백은 규모와 관련이 있습니다. 똑같이 연 10% 수익으로 10년이 흘렀을 때 규모에 따라 그 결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100만원은 약 260만원이 되고 1억 원은 약 2억 6천만원이 됩니다. 이렇게 투자에서 규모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규모를 지키는 데 필요한 것이 경제적 에어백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돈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결혼자금, 큰 병원비 등이 발생할 수 있죠. 그럴 때마다 주식을 매도해서 그 돈을 마련한다면 규모가 작아져서 복리의 마법을 누리기 어려운 상황에 처합니다. 사람마다 각자 상황이 다르므로 필요한 경제적 에어백의 사이즈는 다를 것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금액은 1년치 본인의 생활비입니다. 만약 내가 지금 당장 회사를 그만둬도 한 달은 버틸 수 있는 금액의 12개월치입니다. 예를 들어 매월 고정지출이 100만원이고 더 이상 필요 없다면 1200만원이 내 경제적 에어백이 되는 것이죠. 만약 나는 그것보다 더 확보해두는 게 좋을 것 같다면 상황에 맞춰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투자는 마음이 편해야 오래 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을 대비하고 마음 편하게 투자의 길을 걸어보신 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경제적 에어백 개념은 보도 셰퍼의 돈이라는 책에서 알게 된 내용입니다. 경제적 에어백 외에도 자산을 만들어가는 데에 알아두면 좋은 내용을 많이 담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왜 미국 주식을 선택했는지, 왜 ETF가 아닌 개별주를 선택했는지 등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